2018년 12월 월간 태양광 업데이트 시작합니다. 네, 저는 20kW, 99kW, 995kW 태양광 발전소 3개를 운영하고 있는 김지석이라고 합니다. 12월 일조량을 보겠습니다. 네, 최악의 일조 조건이죠. 동지가 12월 22일인가 그렇거든요. 그래서 가장 해가 짧고 해가 뜨는 각도가 낮아서 굉장히 이제 일조량 면에서 불리한 달이었습니다. 이 모듈 특히 이제 고정형인 경우에 이렇게 봄, 가을이 각도가 제일 좋고 겨울이 되면 각도가 나쁜데 12월 같은 경우는 정말 가장 불리한 각도로 햇빛이 태양광 패널을 때리고 그 다음에 가장 해가 짧고요. 그래서 불리한 조건이고요. 눈도 오죠. 근데 이제 눈은 이번에 별로 안 오고 있어서 조금 결과가 평소랑 좀 다르게 나왔습니다. 평년하고는. 일단 공주유선 태양광 건물 위에 있는 20kW짜리 태양광 발전소를 보시면 초반에는 3일, 11일 때는 눈이 좀 오고 굉장히 흐리다거나 이래서 발전량이 좀 적었는데 그 뒤로는 거의 그런 일이 없었어요. 구름 약간 아니면 맑거나 그 다음에 한파가 와가지고 또 효율이 좋아진다거나 이런 게 있어서 발전량은 원래 한 12월에 평년에 한 1500 정도 나왔다면 이번에는 한 1700 가까이 나왔습니다. 1695니까 상당히 잘 나왔고, 근데 보시면 이제 20일부터 25일까지가 매일 똑같이 나온 것처럼 기록이 잡혀 있는데 이건 그랬던 게 아니라 모니터링 장치가 고장 나가지고 나중에 갑자기 며칠치가 잡히다 보니까 그걸 제가 그냥 나누기 해가지고 나온 거고요. 태양광 발전소에서 제일 약한 부분이 이런 모니터링 장치입니다. 1년치를 쭉 이제 나왔는데 이제 1월부터 5월까지 올라가서 5, 6, 7 좋았다가 쭉 내려가는 패턴이고요. 근데 좀 특이하게 12월 달이 11월보다 더 나빠야 되는데 발전량이 살짝 더 나온 약간 특이한 경우가 발생했습니다. 이제 20kW짜리 공주 유선 태양광 발전소는 지금 이제 5년 차인데요. 1월부터 12월까지 해서 매출은 537만 원이 나왔고요. 발전량은 26,979kWh가 나왔는데 요거는 거의 매년 똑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거의 여기서 벗어나질 않아요. 그래서 5년 차에 돼도 모듈이나 시스템 효율은 큰 저하는 없어 보입니다. 그 다음 이제 논에다 한 99kW짜리 발전소, 요거 많이 하는 형태죠. 수연 태양광 발전소 12월 발전량을 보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공주에 있어서 3일, 11일 날 눈이 좀 오고 해서 발전량이 좀 안 좋았고, 그 외에는 이제 이게 딱 눈에 100% 들어오진 않지만 22일 동짓날까지를 기점으로 발전량이 줄어들다가 22일 동짓날이 지나면서 발전량이 위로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7409kWh 나왔고요. 발전 시간으로 따지면 2.41시간이고 평년에 비해서 또 여기도 더 잘 나왔습니다. 워낙 좀 건조했어요. 그리고 1월부터 12월 보시면은 이것도 마찬가지 패턴으로 5월달이 조금 낮은데 이거는 아마 풀을 그때 제때 안 빼서 그런 것 같고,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12월 달이 11월보다 더 잘 나오진 않았습니다. 여기가 이제 논에 있다 보니까 좀 아침에 안개 같은 게 끼고 그래서 조금 그 영향을 받고 있어요. 올해 매출을 보면 1월 달부터 12월까지 해서 2,323만 원이 나왔는데 발전량은 이제 13만 512kW가 나왔고요. 여기가 좀 재밌는 게 이제 발전량에서는 2018년도가 아주 잘 나온 해는 아닌데 뭐 그렇다고 못 나온 해도 아니고 맨날 뭐 비슷비슷한데요. 매출은 제일 높았어요. 이게 이제 고유가가 되면서 SMP라는 전기값이 올라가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엉뚱하게 발전량은 가장 좋았던 해가 아니지만 매출은 평년보다 거의 한 10% 정도 더 나왔습니다. 이건 철원에 있는, 임야에 있는 995kW짜리 발전소인데, 여기가 이제 저는 이제 올해 1년 돌아간 게 이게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여기도 3일, 11일 날 눈이 좀 오고 해서 발전량이 좀 적었는데, 그 뒤로는 여기가 굉장히 저온 건조해서 <laughs> 그래서 여기도 보면 22일 동짓날까지 이렇게 발전량이 조금 줄어들다가 그 뒤로 이렇게 다시 올라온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좀 놀랍게도 10만 킬로와트가 넘었어요. 원래 이게 11월 달에 8만 7천인가 나와가지고, 12월 달은 대충 한 7만 정도 나오겠구나, 내지는 7만 5천 정도 기대했는데, 엉뚱하게 3.28시간 10만 1,531킬로와트가 나왔습니다. 당연히 매출이 좋았겠죠. 1년 패턴을 보면 사실 2018년은 출발은 되게 안 좋았어요. 1월 2일 날 가동을 시작했는데 눈이 엄청나게 온 다음에 엄청난 한파가 몰아쳐가지고 꽁꽁 얼어붙어서 그때 사진을 보면 아주 <laughs> 무슨 겨울왕국인데 완전히 한 달 동안 4만 킬로와트밖에 못 만들었거든요. 4만 킬로와트 좀 넘었는데 이건 정말 장사 완전히 망친 케이스였거든요. 근데 여기가 이제 2월, 3월, 4월, 5월, 6월 꾸준하게 잘 나와서 그다음에 12월 달에 막판 스퍼트를 이제 달려줘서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이게 요 지역에 항상 이런 건지, 여기 강원도 철원에 있는 건데요. 아무튼 굉장히 만족스러운 첫 해가 됐습니다.
예, 매출을 보시면은 1월 달에 790만 원에서 출발해서 2월부터는 2천만 원을 넘겼고, 가장 잘 나온 5월, 6월 2,500만 원 넘겼었고, 원래 11월 달에 이제 1,500, 그래서 이제 12월 달은 더 적게 나오겠구나 했는데, 한 1,800 정도 기록을 해서 누적을 해보면은 2억 4,979만 원 정도가 나왔습니다. 발전량은 139만 킬로와트아워가 나왔고, 이거를 전기차 충전으로 환산한다면 제가 소유하고 있는 아이오닉 전기차 한번 충전하면 한 200km 정도 가는 전기차를 한 690대 정도를 1년 동안 이렇게 다닐 수 있게 충전할 수 있는 정도 양이 전기가 됩니다. 예, 올해 좀 특징은 SMP라고 하는 전기값이 좀 올랐어요. 확실히 예전에 비해서. 그래서 근데 이거는 탈원전 이런저런 얘기가 많이 있는데 꼭 그런 건 아닌 게, 이게 이명박 정부 때는 더 높았거든요. 그때도 이런저런 사정이 있었지만은, 그래서 아무튼 유가가 오르면 올라갑니다. 이거는 그때 고유가라서 올랐었고 지금도 고유가라서 오른 영향이 제일 큰데, 12월 달 경우 109.3원이 나왔고요. 작년에는 12월 달에 90.4원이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가 소유한 20kW와 99kW짜리 발전소 같은 경우는 SMP가 올라가면은 수입이 올라가기 때문에 혜택을 받고요. 발전소별 12월 매출은 공주유선 20kW짜리 건물 위에 있는 게 36만원, 논에 설치한 수연발전소 99kW짜리가 143만원, 그리고 철원 임야에 설치한 승현태양광 발전소가 1823만원이 나왔습니다. 발전량이라든지 SMP 단가, SMP, REC 수입은 이렇게 구분해놨으니까 한번 자세하게 보실 분은 멈춰놓고 보시면 되겠고요. 예, 그리고 오늘도 제가 지금 녹음하는 날이 미세먼지는 최악인데, 공주유선, 수연, 승현 요 세 개 발전소 같은 경우는 가동 중에 미세먼지 배출량은 다 빵빵빵이고요. 그리고 가동에서 이산화탄소 배출하는 것도 빵빵빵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기를 만들어서 화력발전소 같은 거를 좀 덜 돌아도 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그런 효과는 716kg, 3130kg 온실가스 줄인 게 42,950kg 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다음 동영상에서는 연간 실적을 한번 좀 더 발전소별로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